모여라 핫딜!
내가 제일 싸다구! 내가 싸다구! I'm 싸다구! 아, 싸다구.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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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구! 싸다구!
소셜 커머스, 오픈마켓, 홈쇼핑 모두 모여 핫딜 쇼핑 포털 도착!
싸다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방관 임재범 씨가 고아원의 아이들에게 소방안전교육을 진행하여 타의 모범을 보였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칠월 불이 난 고아원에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소방관 임재범 씨의 소방안전교육이 행해져 예방됐다고 알려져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광명고아원에서 이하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소방관 임재범 씨는 자신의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이용하여 경기지역 일대의 고아원에서 오 년째 소방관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갖기 전부터 고아원의 아동들에게 안전교육 봉사를 꾸준히 하여 왔다는 소식입니다.
네, 저는 타워를 보면서 자신의, 자신을 희생하면서 남을 구할 수 있, 있는 마음을 가진 소방관이 되어야 하겠다고 생각했는데요. 네, 학생 때 다른 사람을 구하지 못했지만 예방, 예방할 수 있도록 어린이들에게 설명해주는 봉사를 통해 꿈을 키워갔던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보육교사 정은정 씨가 다문화 아동 한글 교육으로 베트남 엄마의 천사로 알려져 사회 모범을 보였다는 소식입니다.
다문화 가정지원센터에서 유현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네, 유현수 특파원입니다. 정은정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원래 아이들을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아동복지관에서 봉사한 경험을 통해 꿈을 정하게 되었어요.
다음 소식입니다. 광명회사 과장 박여진 씨가 광명종합복지관에서 제십 회 정기봉사단 대표로 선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광명종합복지관에서 엄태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네, 엄태석 기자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많은 봉사활동을 해온 박여진 씨는 바쁜 사회생활 중에도 나눔을 실천하는 방법으로 정기봉사단을 해산해 만드는 방법을 고안했다고 합니다.
회사원이어도 소소하게 일상에서 내 재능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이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연예뉴스입니다. 저는 뮤지컬 배우 박하람입니다. 이번에 메이크업 아티스트 양지원 씨와 친해져서 같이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번에 메이크업 담당으로 하람 씨를 만났는데 예전부터 둘이 봉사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러, 그래서 이번에 제가 장애 아동을 위한 무료 뮤지컬을 하는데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 양지원 씨가 배우들의 메이크업을 무료로 해 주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일기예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광명 지역은 봉사활동이 오만 건 증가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며, 부산 지역은 봉사활동이 이백 건 감소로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구는 현재 구름이 많으며 봉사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고 있어 곧 우박과 동반한 강한 소나기가 내릴 예정입니다. 대전은 봉사활동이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되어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일기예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절복통 별별 엔지.
너 이거 너 때리지 마! 아니 이게 때리지도 않는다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활동이 이백 건 감소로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작!
잠만요.
알겠어요.